40년 동안 과거의 협회, 선배 축구인들, 그리고 선수들이 쌓아온 위대한 업적이 무참하게 파괴되었습니다. 한국 축구 근대사 최악의 참사에 책임지는 최종 대상은 감독뿐 아니라 그를 선임한 사람, 나아가 그를 국가대표팀과 겸직시켰던 최고 결정권자여야 합니다. 현장으로 시선을 돌려 퇴장당한 한국은 결국 동점골에 성공하고 승부차기에 돌입했습니다. 5명의 키커가 모두 성공한 상황에서 인니의 마지막 키커의 슈팅을 우리 골키퍼가 막아냈습니다. 4강 진출임을 확신하고 선수들이 환호하던 찰나 심판은 VAR에 몰입했고 골키퍼가 먼저 움직였다는 최종 판단으로 결국 상황은 무효가 되었습니다. 다시 슈팅에 나선 다섯 번째 인니 키커의 슈팅은 성공하며 손에 닿은 4강을 한국은 놓쳐버렸습니다. 이후 길고도 잔인한 서든데스의 행렬이 펼쳐졌습니다. 무려 12번 키커까지 이어진 끝장 승부였고 등록 선수가 모두 킥을 찬 이후 이미 찬 선수들이 두 번째로 등장하는 진풍경이 펼쳐졌습니다. 승부차기가 잔인하다는 말이 이토록 절절히 와닿은 경기는 처음이었습니다. 결국 12번 키커 이강희의 슛은 실패했고 인니 12번 키커는 득점에 성공하며 혈투는 종료되었습니다. 탈락의 쓴맛만큼이나 감독과 선수의 퇴장이 한국 축구를 더욱 부끄럽게 만든 이유는 무엇일까요? 인니는 신태용 감독을 중심으로 대회 직전까지 합을 맞춘 팀입니다. 한국이 비록 이기겠지만 중국은 합숙훈련을 감행하며 대회 준비에 총력을 다했었습니다. 올림픽은 대부분 스포츠인들에게 당연히 꿈의 무대입니다. 반면 한국은 마지막 점검 무대였던 서아시아컵을 감독도 없이 치러냈습니다. 황선홍의 국가대표팀 임시감독 겸임 때문이었습니다. 그의 겸임 소식이 알려진 당일 영상에서 제가 최악의 선임이라 강조했던 이유는 당시 월드컵 2차 예선의 태국전 난이도와 토너먼트를 치르는 이번 올림픽 예선의 난이도는 압도적인 차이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조편성은 좋지 못했고 8강 대진표도 불운에 가까운 상태로 올림픽을 노리고 있었습니다. 임시 감독이란 역할의 다소 낮은 중요도와 상대팀의 레벨을 고려하면 당시 재야에 있던 감독을 선임해야 했었고 올림픽 예선의 마지막 점검 기회를 협회 스스로 차버린 행위는 스포츠가 아니라 상식선에서 납득하기 어려운 결정이었습니다. 당시 정해성 전력강화위원장은 무리수가 실패하면 책임지겠다는 발언을 했고 저는 당일 영상에서 도대체 어떻게 책임을 지겠다는 것인지 40년 만에 올림픽 진출에 실패한다면 정해성 위원장의 사퇴 정도가 책임으로 적합한지 의문을 제기했었습니다. 물은 엎어졌고 이제 선택이 남았습니다. 협회가 어떤 책임을 질 것인지 지켜볼 차례입니다. 오늘 한국의 패배는 U23 매치에서 인도네시아의 역사상 처음으로 당한 패배입니다. 그동안 선배들이 쌓은 업적이 무너졌다는 표현에는 올림픽 탈락뿐 아니라 인니에 밀린 경기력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전반전 한국은 0개의 슈팅을 기록했고 헤딩이 상대 수비수 몸에 맞고 굴절되어 득점했습니다.
머리를 제외한 득점이 불가능한 경기력이었다는 의미입니다. 오늘 경기 실패의 가장 쟁점은 전반전에 감행된 16개의 크로스입니다. 요르단에게 4골을 넣은 인니의 공격력이 두려워 파이브백을 구축한 것은 부끄럽지만 필승이 필요했던 한국 입장에서 이해되는 선택이었습니다. 하지만 감독은 전통 스트라이커의 기용 없이 강성진을 폴스 9번으로 세우고 경기를 진행했습니다. 즉, 우리는 헤딩할 공격수를 투입하지 않았고 경기 내용은 당연히 지공을 통해 전개돼야 했지만 무려 16개의 크로스가 올라갔습니다. 단순히 전술 실패로 보기에 이해하기가 어려운 상황이고 역시 축구가 아니라 상식선에서 의아한 전반전이었습니다. 상대 센터백들이 더 큰데 낮은 확률에 목숨 건 도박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조별 예선에선 축구 스타일은 후퇴했지만 이영준의 신장을 활용하기 위해 크로스 일변의 경기를 했다는 변명이 통했지만 오늘 이영준은 벤치에서 출발했습니다. 당연히 싸움이 불가능한 전술 선택은 점유율마저 밀리며 동남아를 상대로 역대 최악의 전반전을 보냈고 인도네시아 유니폼을 마치 터키 대표팀처럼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전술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는 증거는 이번 시즌 아침에서 K리그 팀들은 J리그를 상대로 7승 1무 1패의 성적을 올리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클럽 가운데 J리그 톱레벨 수준은 존재하지 않고 오늘 출전한 한국 선수들 대부분은 K리그에서 나름의 활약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국 최고의 언더 23세를 뽑아서 펼쳐진 경기에서 K리그 선발팀이 인니리그 선발팀에게 패배하는 것은 산술적으론 불가능하지만 축구에선 가능했습니다. 축구는 개개인의 싸움을 능가하는 전술 싸움이 존재하고 단순하게 단체 스포츠이기 때문입니다. 압도적인 경기에서 역습 한방에 당한 패배가 아니라 점유마저 밀렸다는 것은 양팀의 준비 과정 그리고 감독의 대결에서 얼마나 큰 차이가 발생했는지 알 수 있게 합니다. 한국이 경기 중 유일하게 지배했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득점 분위기가 고무되던 찰나에 이영준은 퇴장당했습니다. 심판의 석연치 않은 판정이 분명 빼곡히 있었지만 퇴장 상황은 누가 심판이라도 당연한 결정이었습니다. 고의성은 선수 개인만 알 수 있겠지만 템포가 늦은 상황에서 선수는 상대 선수를 보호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축구에서 승리는 중요하지만 사람을 다치게 하지 않는 것은 축구가 아니라 인간으로서 중요한 행위입니다. 이영준은 상대 선수의 보호에 전혀 노력하지 않았고 오히려 부상이 발생하지 않아 다행이었던 끔찍한 파울을 저질렀습니다. 40년의 기록을 이어가던 대표팀 선수로서의 책임감, 나아가 스포츠맨으로서의 페어플레이 정신까지 실종된 최악의 행위였고 영원히 역사에 기록될 올림픽 실패의 헤드라인과 그의 이름은 함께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인류가 올림픽을 만든 이유는 누군가를 파괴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비둘기가 등장하는 이유 또한 뿌듯합니다. 지구촌의 평화를 위해서입니다. 칼과 총을 든 싸움이 아니라 스포츠로 겨루자는 근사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 대회의 예선에서 상대 발목을 부러뜨릴 뻔했던 파울은 분명 올림픽에 어울리지 않는 행위로 여러 가지 의미에서 한국을 탈락시켰습니다. 저는 축구를 못하거나 경기력이 부진했던 선수를 비판하는 영상은 제작한 기억이 없습니다. 하지만 다이렉트 퇴장 장면에선 상대팀이든 우리 팀이든 똑같은 목소리를 내어왔고, 오늘의 장면은 이영준 선수가 축구를 하는 내내 기억해야 합니다. 승부의 중요도는 절대 타인을 해하는 행위보다 우위에 있지 않습니다. 밀리던 경기에서 퇴장까지 발생한 한국의 다음 상황은 악몽이 펼쳐질 것만 같았습니다. 그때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남은 10명의 선수들은 11명이 있던 무렵보다 오히려 더 활발하게 공격했고 득점했으며 120분 혈투의 마지막까지 경기장에 쓰러지지 않았습니다. 오늘의 경기가 남긴 유일한 긍정입니다. 유리한 상황의 인리보다 체력적으로 절대 열세라는 흔적은 마지막 즈음에야 발생했고, 이번에도 결국에는 전술이 아니라 투혼이 그들을 승부차기까지 안내했습니다. 그 10명의 피 터지는 연장전 또한 협회와 퇴장당한 선수는 절대 잊어선 안 됩니다. 심지어 감독도 퇴장당해 벤치에 없던 상태였습니다. 공격수와 감독을 잃은 10명의 선수들이 뼈 빠지게 뛰어다니는 장면이 마치 지금의 한국 축구를 대변하는 듯 했습니다. 정상빈의 엄청난 질주가 있었지만 축구는 혼자 할 수 없고 전술 없는 축구는 전 세계에서 몰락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실패에선 결국 좌절이 아니라 최소한의 희망을 발견해야 합니다. 파리 올림픽에서 한국 축구를 볼 수 없다는 현실은 대본을 작성하는 지금도 뼈저리게 아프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실패가 다음 월드컵에 재현되지 않는 불씨가 되어야 합니다. 더 나은 선수들을 가지고도 더 나은 타국협회에게 연속해서 무너진 대표팀의 결과를 이제는 정말 책임자가 나서서 책임져야 할 때입니다. 올림픽 진출 무산이 월드컵 진출 무산으로 이어진 이후에는 늦습니다. 40년 만의 참사에도 무반응이라면 축구협회는 존재 이유가 없습니다. 12년 전 한국은 런던 올림픽에서 잉글랜드가 아닌 영국 단일팀을 이겼던 팀이었습니다. 메달을 획득하며 시상대에 올랐던 팀이었습니다. 하지만 2024년 파리 올림픽에는 한국 축구가 없습니다. 4년 후를 기약하는 한국 축구의 가슴에는 반드시 재기의 다짐이 남아야 합니다.